안녕하세요. 레고 프렌즈 스토리의 유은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레고 엘프 아시죠? 레고 엘프를 지금 전 종을 다 모았어요. 기다려보세요. 레고 엘프 설명서 있는데요. 여기 맨 끝에 보면은 이거랑 이거 있고요. 당연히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요. 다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작은 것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인데요. 여기 아래는 드래곤이 잠자고 있어요. 한번 드래곤을 꺼내볼까요? 짠! 얘는 바람의 아기 드래곤이에요. 아, 귀엽죠? 자, 그럼 닫고 닫아라, 닫아라. 아, 제발 좀 닫아줘. 한 손으로 찍고 있고 한 손으로 지금 닫고 있는 거거든요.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지금 여기를 보면 이렇게 여기 안에 뭐가 있게요. 바로 초콜릿이 있습니다. 숨겨놓아가지고. 네, 그리고 여기는 체리 바구니가 있죠? 네, 여기는 알이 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됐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그냥 뭐 되게 평평한 편이고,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첫 번째가 아니 마지막에서 두 번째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작은 것 중에 안 돼! 지금 알이 굴러가고 있어요. 됐다. 잡았어요. 됐다. 꽂았고 시청자분들에게 얼굴 좀 보여드렴. 엘프야. 아, 엘프 드래곤아. 그럼 두 번째로 소개할 것 바로 드래곤과 물엘프, 드래곤과 물엘프 가져오겠습니다. 얘가 바로 물의 엘프입니다. 자, 자, 이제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은색깔이 있잖아요. 이거 빛납니다. 물의 엘프랑 그 하늘의 엘프가 제일 예쁩니다. 이것 중에서. 근데 얘가 얘가 예뻐요. 되게. 머리. 네. <clears throat> 그럼 물의 드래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의 드래곤 중에 거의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여기 입이 벌려지는데 한 손으로 할 수 있을까나? 여기 이빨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열고 올게요. 자, 입 벌리고 왔는데 되게 귀엽죠? 여기 안에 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닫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개도 이렇게 끄덕끄덕 할 수 있고요. 날개도 이렇게 꼬리랑 이 부분까지도 다 움직일 수가 있고요. 거의 다 이런 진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 핀 보이세요? 얘가 핀을 꽂았어요. 그리고 여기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엘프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에 물의 엘프가 이렇게 딱 앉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도 됐고 다음 거 소개 못한 게 있어요. 바로 이거. 원래 이거 두 개가 끼면 안 날아가는데 한 개 끼면 날아가요. 날아가라. 뭐죠? 뭐예요? 방금 뭐가 지나간 거죠? 하나는 또 어디 갔고 찾고 올게요. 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끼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두 개를 다 끼웠습니다. 이 튜브가 따로 있잖아요. 여기 튜브 수영 못하는 사람이 아마 하는 건가 봐요. 두둥 뚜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곳이 있죠. 바로 숨김. 그래, 이곳이요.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죠? 뭐가 달라요? 요거요. 여기 안에는 황금만 안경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다음 작은 걸로 고고. 그 다음으로 작은 것은 드래곤 학교라고 합니다. 이것은 오늘 아침까지 만들었던 아주 귀여운 가지고 올게요.
짠! 와우! 이 벨이 소리가 안 나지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신기하죠? 이것이 바로 과학이에요. 아, 귀여운 아기 드래곤도 있어요. 얘는 물의 아기 드래곤입니다. 그리고 얘는 모래시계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르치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 한 바퀴 나는 그런 훈련, 그리고 이렇게 드래곤 그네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태워서 올라가게 한 다음에 내려오게 하는 그런 재미난 놀이기구입니다. 그리고 뒤로 돌려주면, 아, 소리가 좀 시끄럽죠? 양해 부탁드릴게요. 잠깐만요. 여기에 뭔가 그지? 이거 편지가 있어야 되는데 편지가 없어요. 잠깐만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간식 창고, 그리고 요것은 좀 조심해야 돼요. 진짜로 날아가요. 진짜 날아가게요? 아, 이거 진짜 멀리 날아가요. 처음에 진짜 가깝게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간식총. 어디 갔어? 안 돼. 잠깐만. 여기 안으로 <coughs> 갔어요. 지금 저기로 갔다가 부딪혀가지고 여기로 들어간 거거든요. 말이 돼요? <laughs> 안 돼, 이건 있을 수 없어. 저기 안에 블럭이 꽤 많습니다. 키마도 있고, 와우. 들어가기 싫다. 다른 과자 없어요? 여기 있네? 뭐죠? 뭐죠, 여러분? 이거 분명히 내가 내 눈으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뭔 상황이래? 어쨌든 잘 됐네요. 아, 이렇게 많이 날아간다는 사실. 네, 그리고 여기 편지가 있고 이렇게 이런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짜라잔. 여기선 바로 아기동이 아니라 드래곤의 속옷. 짜라잔. 그리고 덮어 씌워주면 안 보이지. 나와줘, 나와줘. 난 너가 필요해. 아니야. 그러면 다음 걸로 바로 산장. 이 모래시계는 진짜로 흐르지 않음을 말해줍니다. 아시겠죠? 이건 진짜로 흐르지 않습니다. 네, 지금 좀 많이 남아서 두 개는 2편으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 3개. 그러면.